오늘 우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1장 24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1장 24절에서 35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이 장로 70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70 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 기명된 자 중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한 소년이 달려와서 모세에게 전하여 이르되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하나이다 하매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두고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 영을 그의 모든 백성에게 주사 다 선지자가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바람이 여호와에게서 나와 바다에서부터 메추라기를 몰아 진영 곁 이쪽 저쪽 곧 진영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 두 규빗쯤에 내리게 한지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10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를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브롯 핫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 음식을 선별해야만 하는 것처럼 영혼의 건강을 위해서도 반드시 선별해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인간의 육신을 병들게 하는 게 사실은 음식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를 유혹함으로 영혼을 병들게 만드는 것들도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영혼을 병들게 하는 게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조심할 것이 뭔지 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31절 이하의 말씀의 배경이 되는 그 앞부분 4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먹었던 음식을 잊지 못해서 그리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과거의 추억에 잠기는 게 꼭 잘못된 일은 아닙니다. 그죠? 뭐 과거를 얼마든지 기억하면서 추억에 잠길 수 있지요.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지 과거의 추억에 잠긴 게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지도자 모세를 향해 불평하고 원망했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만나를 이 하찮은 음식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얼마나 그들이 습관적으로 불평하고 원망했는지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먹었던 음식을 그리워하는 거는요, 어릴 때 어머니가 해주신 음식에 대한 추억을 가지고 그것을 다시 먹고 싶어 하는 마음이 드는 것과는 완전히 차원이 다른 문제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뭐였어요? 노예였잖아요. 노예. 혹독한 노예 생활을 했었다고요. 근데 거기서 해방이 되었는데 애굽에서 혹독한 노예 생활을 하는 대가로 가끔 얻어먹은 음식을 그리워했단 말입니다. 여러분, 애굽 사람들이 노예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 그리 맛있는 음식을 그렇게 풍족하게 주었겠습니까? 바로의 생일날이나 특별한 날에 어쩌다가 조금 나누어준 음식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워하는 것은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처사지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이 너무나 힘들어서 고통 가운데 부르짖으며 하나님께 제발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간구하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그들의 말대로 애굽에서의 생활이 그렇게 좋고 잘 먹고 잘 살았으면 하나님께 구해달라고 그런 기도하지 않았겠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신 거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지도자 모세를 향해 불평하고 원망하는 말을 하는 것은 배은망덕 그 자체지요. 더구나 다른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만나라 말이에요. 근데 그걸 싫어해요. 그리고 애굽에서 얻어먹은 음식이 그리워서 불평했다? 이건 좀 심각하게 좀 생각해 봐야 될 문제 아닐까요? 근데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요, 이 불평과 원망의 발단이 되는 그 발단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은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요, 이스라엘 자손이 10번째 재앙 후에 애굽을 급히 떠날 때 함께 빠져나온 이방인들이거든요. 근데 성서학자들 중에는 그들이 함께 이렇게 애굽에서 생활을 하면서 각자 연관을 맺고 있는 이스라엘 지파에 붙어서 식객 노력을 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무튼 몇몇 사람들의 불평과 원망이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급속하게 확산되어 퍼져나갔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이 그런 말을 했다. 그러니까 어떻게 예를 들면 좀 이해하기가 쉬울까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누군가 이사를 왔어요. 그래서 교회 나왔다고 칩시다. 근데 교회 조금 나오더니 막 불평을 하는 거죠. 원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 우리 교회가 그런 게 아니라고 이렇게 좀 타이르면 좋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거에 금방 물이 들어서 같이 원망하는 거예요. 같이 불평을 해요. 굉장히 어리석은 거죠. 또 악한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혹시 우리 중에요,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하기 전에 과거를 그리워하는 사람들은 없겠죠. 이 신앙생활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과도 같습니다. 불편한 일도 많고요. 사실은 힘든 일도 많아요. 지난 주일날도 그런 말씀 드렸듯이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게요, 늘 편안하고 복되고 그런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하고 싶은 말도 또 행동도 참아야 할 때도 많고요. 반대로 하기 싫은 거 해야 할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신앙생활이 그냥 꽃길만 걷는 그런 편안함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불평하면 되겠습니까? 더구나 신앙생활 포기하고 세상으로 돌아간다? 영혼을 포기한다는 거잖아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노예 생활하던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인 가나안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고기를 먹고 싶다고 울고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지 못한 탓에 기력이 다했다고 원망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는요, 그와 같은 음식을 먹지 못해서 기력이 다한 게 아닙니다. 진짜 약해진 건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신앙이었던 거예요. 그들의 신앙이 약해지지 않았다면 고기가 먹고 싶다고 그렇게 울며 불며 원망하고 불평하지는 않았을 거라는 말이죠.
혹시 우리의 입에서도 불평과 원망의 말이 나올 때 스스로 생각하기를 충분히 그럴만하다 이유가 있다고 여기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이면 당연히 불평과 원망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고요. 힘들고 어려워서 불평하고 원망하는 게 아니고요. 불평과 원망이 일종의 습관으로 자리를 잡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은혜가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는 믿음이 약해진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러면 자신을 돌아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데 원망과 불평이 스물스물스물 내 삶에 들어와서 자리를 잡기 시작을 하고요. 그게 어느새 나도 모르게 습관이 돼요. 여러분 가만 보세요. 불평하는 사람이 늘 불평합니다. 원망하는 사람이 늘 원망해요. 불평하고 원망거리를요 꼭 찾아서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그런 사람 눈에는 교회 와도요 그런 것만 보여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또 교회에서 이렇게 함께 생활하면서 좋은 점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근데 잘 살펴보면 불평한 사람이 다시 불평하지 새로운 사람이 불평하지 않는다고. 물론 이렇게 물이 들어서 같이 하기는 하지만 발단과 시작은 늘 하는 사람이에요. 아무튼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를 먹고 싶다고 불평하고 원망을 하자 하나님께서 메추라기 떼를 바람에 몰고 와서 땅에 떨어지게 만드셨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 31절 말씀이지요. 얼마나 많은 메추라기가 하늘에서 떨어졌는지 두 규빗이 쌓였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두 규빗이면요 90cm예요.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씨구나 좋다 하고 메추라기를 주워 모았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고기가 먹고 싶다던 그렇게 아우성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야, 어마어마한 횡재를 했다. 여러분 메추라기 고기가 얼마나 맛있냐면 메추라기 한 점하고 소고기 한 근하고 안 바꾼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진짜 최고의 고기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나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한 것처럼 큰 횡재가 아니라 재앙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33절에 나오는 것처럼 메추라기 고기가 그들의 이 사이에서 아직 씹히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심히 큰 재앙으로 그들을 치십니다. 결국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은 그토록 원했던 고기를 제대로 먹어보지도 못하고 죽었는데 그 시신을 땅에 묻고 그곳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이 기브롯 핫다아와라는 지명은 탐욕의 무덤 이런 뜻이에요. 탐욕의 무덤.
육신의 만족을 위해서 맛있는 고기를 원했던 사람들이 도리어 그것 때문에 육신의 죽음을 맞이하게 된 역설적인 사건을 보여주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매일 만나를 내려주셨던 것처럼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도 매일매일 내려주시는 은혜가 있어요. 은혜로 사는 우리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평하고 원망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세요. 여러분의 삶에 이렇게 아침 시작부터 잠들 때까지, 아니 24시간 전체를 놓고 보면 감사할 일이 더 많습니까? 불평할 일이 더 많습니까? 네. 대답하기 싫으세요? 감사할 게 훨씬 많죠. 정말 그 중에 불평, 원망, 힘든 거 정말 한두 개 어쩌다. 그러면 감사할 거를 더 크게 봐야 되는데 자꾸 욕을 봐요. 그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평하고 원망하면 우리가 선 자리가요, 기브롯 핫다와로 변할 수도 있습니다. 절대로 우리가 선 자리가 탐욕의 무덤이 되지 않도록 그 어떤 상황에서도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해야 돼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이런 부분에 힘든 걸 느끼는 거 보니까 내가 그동안 진짜 편하게 살았구나. 아니면 그동안 내가 굉장히 좋은 조건이었구나. 오히려 이렇게 감사하시라고요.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끄셨습니까? 일부러 고생시키려고요? 아니요. 약속의 땅으로 이끄시는 인도의 과정이었어요. 그러니까 천국 백성 만드시는 거예요. 네. 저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닥치지만 그 우리를 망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 백성으로 만드시고 복을 주시기 위해서 연단하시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칠수록 불평하고 원망할 게 아니라, 아, 내가 지금 천국 백성 되어가고 있구나, 내 그릇이 커지고 있구나, 이러고 기뻐하며 감사해야 한다고요. 그래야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기브롯 핫다와 탐욕의 무덤이 아니라 축복의 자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주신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며, 여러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힘들고 어려워서 혹은 내 마음에 안 들고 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원망과 불평할 일이 생각이 나시면 그 나머지 감사의 조건들을 찾으십시오. 오히려. 그러니까 원망과 불평에서 잘 된 적이 없어요. 개인도 마찬가지고 가정도 마찬가지고 공동체도 마찬가지.
만약에 원망과 불평으로 잘 되는 게 하나라도 있다면 이 많은 성경 구절 가운데 한 구절 정도는 있지 않겠어요? 이럴 때만, 딴 때는 다 아닌데 이럴 때만큼은 원망 불평 한번 해야 된다. 네? 근데 눈 씻고 찾아봐도 없어요. 그런 구절은. 무슨 말이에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 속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마귀가 주는 생각이에요. 속는 거라고요. 우리를 탐욕의 무덤으로 자꾸 이끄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오히려 감사의 조건을 찾아내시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감사하시는 여러분 되셔서 그런 여러분으로 인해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가 복된 공동체 되시기를, 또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여기까지 왔다고 말은 하면서도 어느새 내가 주인 되어 내 마음에 조금만 안 드는 부분이 보이면 원망하고 불평하며 또 그것을 자꾸만 다른 사람들에게 말해서 내 원망과 불평이 마치 정당한 것인 것처럼 자꾸만 이야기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게 하시고 원망과 불평할 일이 있으면 오히려 그 다른 조건들을 보며 더 큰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셔서 그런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 자신이 먼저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 성숙해지고 복된 공동체로 변화되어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주님의 도구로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의 약속의 말씀 붙잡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의 기도와 간구에 주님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